누가 봐도 테일러 스위프트 공연 갔다 온 사람 같지?
얼마나 좋아, 첫날에 이렇게.
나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좀 고민이야. Double original meal, classic 68 치즈 meal. 뭐가 나을까? 내가 sweet potato를 할게.
그래.
괜찮지? 우리 사이의 간격이 너무 멀다, 야. 약간 퍽퍽하게 말라버린 느낌이야. <laughs> 야, 너네 집 되게 좋다. 나무나무하네. 되게 특이하다. 우와, 씨, 신기해. 너네 집 앞엔 아무것도 없네.
아, 우리가 한번 털렸거든.
응? 아, 안녕하세요. Hello. <laughs>
평화가.
진짜 이거 너무 스웨덴 사람 같아.
귀엽지 않아? 그 이케아 상황.
그니까. 이 상어가 있다는 게 너무 스웨덴 같아. 역시 트램을 보니까 유럽 같다. 비밀의 문으로 들어온 데를 좋아하는구나.
이런 데가 또 힙스터. 이런 애들?
Yeah, can I have one carrot cake? 이 너무 too short. <laughs> 이 먹으라는 거, 어?
힙스터. 힙스터.
How about this? <laughs>
언니 이거 버스에 관심 있다고 아니면 보트에 관심 있다고?
수중 양용 버스 타보자. 아, 여기 되게 이쁘네. 맘에 들어. Tack så mycket. 아이스크림은 언제나 옳지. 예덜 고인.
이거.
<laughs> 이게 뭐야? 어머, 어머, 어머머머, 너무 귀여워.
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네. Same as Korea. I thought it's more expensive, like two times or, but it's not. Wow, spicy noodle. 와, 진짜 커. 짱 커, 짱 커. 와, 너무 맛있어. Best food in Sweden. 와, 너무 맛있어. 너무 감동적이야. 이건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알 것 같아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진짜 맛있어. 그래도 이게 절대 3인분이 아닌데 돈 붙는 거 아니야 저거? 돈 안 붙지? 갑자기 도심에 미확인 비행물체가 나타났습니다. 트루먼쇼 아니고 예테보리. 서양배? 서양배 누가 좋아해?
누가 좋아하냐고?
응. 한국배가 짱이지. 서양배 누가 좋아해?
그래. 어, 먹으니까 먹네.
두 개만 살까?
나도 먹을래.
그래. 야, 여기 마트도 트루먼쇼 같아.
토마쇼 맞다고.
<laughs> 트루먼쇼. 놀이기구마저 바이킹이요. 아유, 바이킹의 나라답네. 먹을 파란 사과랑 스웨덴 거. 이거 사고.
What was his name? No, but he's on like radio with some people.
저 사람 처음 보는데? 아, 날씨 죽인다. 너무 좋아. 햇빛도 진짜 좋고 날씨도 진짜 좋고. 이렇게. 뭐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뭐 아름답네요. 아름답고요. 민빈 카페. 아이스 라떼를 팔아서 너무 행복하다. 너무 귀여워. 아우, 와우. 이게 뭐야? 치즈. 치즈랑 누텔라 하나 살까? Thank you very much. 나 진짜 생전 케밥 피자는 처음 본다. 근데 난 얘가 더 기대돼. 깔조네. 깔조네 진짜 완전 커 지금. 나 이만한 깔조네 처음 보네. 스콜.
그냥 조금 더 길면.
중간에 뛰어낼 수가 없는데.
그러니까.
Hello and welcome to Ocean Bus, Gothenburg's
네.
Time to turn our bus into a boat.
아, 저 사람도 보려고 저 기다려! 뭐야! 진짜 물 위에 있어. 겁나 신기한.
And thank you all so much for coming and goodbye.
길거리가 너무 이쁘다. 크리스마스 같아. 진짜 무민에 미친 사람들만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일 것 같아. 진짜 귀여운 무민 가족이다. 와. 내가 무민을 좋아했다면 4만 원 주고 이걸 샀겠는데. 너무 귀엽다. 얘 비쌀만하다. 키무테?
키라이 막 이런 거 아니야?
키라?
맵다고?
아닌데 이거 텐데.
몰라, 몰라.
야, 짜파게티 너무 귀엽다. Can I have one A4?
184?
Yeah.
Mix of sweet and standard 100%.
Light sugar, please.
Light sugar.
이거 너무 라벤더 헤이즈 <laughs> 무대 장치 같아.
그걸.
스콜. 이 노래 누구 노래지? 들어봤는데. 감초 카라멜? 얘가 너무 눈에 광기가 가득 찼어. 와, 이게 다 감초라니. 감초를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어?
한 명도 없어. 못 봤어, 아직. 한국인 중에.
너무 귀여워.
얘도 약간 만두 같지 않아?
뭐야? 이런 신발을 팔아. 신발이야, 양말이야. 진짜 다리가 너무 길어. 야, 왜 이렇게 깊어? 길이가 장난 아닌데?
매력적인데? 저 타미 힐피거. 진짜 색깔별로 분류를. 진짜 신기해.
10년은 걸렸을 거.
와, 중고 매장에서 이런 거를. 야, 이건 좀 괜찮지 않아? 이건 좀 요즘 거 같지 않니? 야, 이런 옷 입으면 정말 누구 하나 날 건들 수가 없을 거야. 와, 이 패턴. 너무 좋아. 아, 신랑 볶음면도 있어. 가. 유럽용이라고 써있는 거 처음 봐. 이거 하나 사야지. 명동 불닭 소스는 뭐야? 이거 너무 짝퉁 아니야? 명동 불닭 소스. 트라드 가든 스포렌니겐. <laughs> 로즈 가든 가보자. 근데 이 시간에 rose가 펴?
몰라?
어디가? 어머머, 야, 얘 점점 다가와.
그 노래 뭐지?
야, 니 발 쏘는 거 아니야?
윙 윙인가?
진짜 쟤 한 다리로 서 있는 거 봐. 너무 웃겨. 이뻐. <laughs> 유럽이야. 모든 게 다 빨갛게 나와. 오, 맛있겠다. 아침으로 크로와상이랑 라떼랑 갑자기 기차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 내려서 버스를 타야 된대요. <laughs> So train will be no train today?
No train. No train for 4 hours.
For 4 hours.
Yeah. So you have to take a bus.
대혼돈의 카오스다. 어머, 저 버스를 하나를 타라고? 원래 11시 반에 도착 예정이었는데 1시 반으로 늦춰졌어. 아. 코펜하겐 도착! 24시간권 사서 내일 공항 갈 때까지 쓸 수 있으니까. 아, 이거네. Where's the check-in counter?
Chicken?
Yeah.
It's here.
Oh, yeah, thank you. 날씨가 너무 좋아. 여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진짜 유럽 같다. 당연함, 유럽인. 그저 이 은혜로운 차이나 박스. 진짜 장난 아니죠? 이게 10,000원인데 덴마크 물가 생각하면 진짜 겁나게 싼 거거든요? 여기 view를 조금 바라보면서 먹는 그런 테이크아웃. 행복해. 닐스 보어 아는 사람. 저요. 멋있다. 이런 학교 다니면 진짜 좋겠다. 너무 멋있고 좋겠다. 레고 스토어가 닫아버렸다. 이거 좋은데? 마음에 든다. <laughs> Just do it later. 내 건데 이거. 아니 레고샵이 죄다 닫았어. 문 열어줘요 레고샵. 이 레고의 나라면서 왜 레고샵이 닫냐고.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. 지하철이 엄청 세련되고 새 건데 네트워크가 안 터져요.
저긴갑다. 사람들이 모여있는 저긴갑다. 짜잔. 너구나. 네가 바로 그 인어구나. 인어공주 안녕? 백조도 있다. 왜 홍콩이라 써있어? 홍콩이랑 뭐가 있나? 이거 귀여운데? 얼마지? 하사카. 뭐야. 이분은 <laughs> 너무 징그러워. 안녕하세요. 진짜 징그러워. 어머머머머. 나 쳐다봤어. 너무 무서워. 꿈에 나올 것 같아. 꿈에 나올 것 같아. 오늘 왜 모든 상점들이 닫았는지. 오늘 마라톤이 있어서 상점들이 다 일찍 닫은 거래요. 마라톤에 미쳐있는 건가, 북유럽은? 문 닫을 때가 돼서 그런지 공짜 쿠키를, 와, 공짜 쿠키다. 너무 좋네. 갑자기 덴마크 좋아졌어. 도착 시간이 2분의 1분으로도 표시가 돼. 레고샵이 여기 있었다. 티볼리 옆에 있었다. 티볼리라서 이렇게 레고로 다 만들었어. 헐, 졸기다. 진짜 귀엽겠다. 개 크다 진짜. 유일하게 갖고 싶은 거. 레고 컵이야. 대박. 이렇게 이 레고가 들고 있는 컵. 근데 왠지 알리에서 진짜 싸게 팔 것 같아. <laughs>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이거 피자 커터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슥슥슥슥. 캔 커터 너무 귀엽다. 야, 이건 진짜 선물용으로 딱인데? 한 3만원 한다는 게 문제긴 한데. 수고페라. 진짜 귀여워. 신기하다. 숫자 표시되는 거. 좋은데? 빨리!
그렇지. 아크네 모자 개시해주고 이러고 <laughs> 나가볼까? Go go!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사람을 막 저렇게 막 돌려. 진짜 티볼리 공원 너무하네. 해가 지고 있어. 운하를 바라보면서 밀쉐 한 잔. 저기 장사도 안 하고 불도 꺼져 있고 신경 쓰이는 재질 아니에요? 이렇게 막 다들 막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난리 방구 났는데 돈 한번 벌어보겠다고. 홍콩아, 너 무슨 일이니? Good girl. 기다리고 있자. 여기 벌써 납작 복숭아를 팔어. 아, 씨, 이거 진짜 가져갈까? 이거 가져가는 거 되나? 진짜 조그맣다, 근데. 금방 먹겠지, 뭐. 가져가지, 뭐. 딴따단 따단. 딴따단 따단. 이제 안에 다 맛있겠다. 따끈따끈해. 이거 공원 가서 먹어야지. 와, 신비롭다. 역시 빵은 길빵이지. 두 번째 간식, 납작 복숭아. 이건가? 아, thank you very much.
괜찮은데 모자 하나 살까? 1934년부터 시작됐나 봐. 레고. 칠면조 달려있는 거 진짜 너무 귀여워. 와, 미친 거 아니니? 너무 귀엽다. Magic carpet. 와, 너무 귀여워. 알라딘 어디 간 거야? 진짜 미친 거 아니니? 저걸 어떻게 지금 레고로 만든 거야? 업이잖아. <gasps> 저 강아지도 있어. 풍선도 다 있어. 헐. 미친. 미치겠다. 어제 본 그거야? 야, R2D2랑. 아, 이거 어제 봤던 그거잖아. 와, 진짜 같아. 와.
Otherwise, you can get. There's also one later.